식어버린 사랑 때문에 마음이 다치신 적이 있나요? 변해버린 그,
변해버린 그녀.
여기 이곳에 사랑에 목마른 여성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녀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까 합니다.
자, 그럼 시작합니다. K짱과
왓섭의
저 예쁘죠? 여보, 식사하세요. 아, 연구도 좋지만 그러다가 몸 상할까봐 걱정돼요.
무슨 짓이야? 작업 중엔 노크하고 들어오라고 했잖아. 내가 지금 테이블에 앉아서 칼질할 시간이 어딨어? 배고플 때 먹게 빵이랑 잼이나 갖다 놔. 기계란 건 말이야. 옆에서 늘 살펴야 한다고. 알아? 알았으면 지금 이렇게 무리하게 들어오진 않았겠지.
그렇게 말씀하지 마세요. 다른 사람도 아니고 당신이 저에게 그렇게 말하는 건 싫어요.
방해하지 마.
하지만 오늘은 당신이 좋아하시는 생선 요리를... 여보, 한 입만이라도요. 자, 아. 아. 정성스레 준비한 식탁엔 오늘도 저 혼자만 앉았어요. 둥근 식탁. <laughs> 예쁘기도 하지. 의자가 8개나 되죠? 아이들이 많이 생길 거라며 그이가 주문 제작한 의자예요. 우린 아이들과 둘러앉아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며 함께 살기로 했었죠. 하지만 이젠 이 식탁이 안쓰러워요. 보세요. 저 혼자만 앉아 있잖아요. 그래서 더욱 허전해 보여요.
<laughs> 남편은 똑똑한 남자예요. 사람들은 그를 학자라고 부르죠. 특히 수학과 공학은 타고났어요. 학교 다닐 적에 저 역시 그에게 배웠고요. 사려 깊게 가르쳐주는 그 모습에 전 반해버렸죠. 그렇게 사랑하게 됐고, 전 지금도 변함없어요. 하지만 남편은 모르겠어요. 외박을 하진 않지만 저에 대해서 조금 식은 것 같아요. 아니, 분명해요. 대신 기계를 아주 아주 예전보다 더 많이 사랑해요. 24시간 지켜준다나? <laughs> 아까도 들으셨나요? 옆에서 늘 살펴주겠다네요. 예민한 아이래요. <laughs> 어쩜 직업정신이 투철하기도 하지. 전 그런 그를 사랑해요. 하지만 절 사랑하던 그가 이젠 기계만을 사랑해요. 그는 그의 일을, 그의 업을 사랑해요. 전 그런 그를 사랑하고요. 그는 저를 사랑할까요? 아니요. 그는 이제 절 사랑하지 않아요. 그는 기계만을 사랑해요. 그럼 이제 전 제가 필요 없어요. 우리 사이에 나이도 없잖아요. 제게 사랑이 없다면 전 엄마도 될 수 없어요. 사랑이 없으면 저는 저조차도 될 수 없어요. 그가 없으면 전 아무것도 아니에요. 제 전부가 바로 그인걸요. 사랑해주세요. 예전처럼 말해줘요. 아름답다고, 좋아한다고, 지켜주겠다고. 아, 좋은 생각이 났어요. 그가 저를 다시 사랑하게 만들 묘책이 떠올랐어요. 그렇게만 된다면 그도 분명 절 사랑하겠죠? 그럼 저도 절 사랑할 수 있을 거예요. <laughs> 전 할 수 있어요. 천재학자 옆에서 그의 반쪽이 될 때까지 배운 저예요. 그의 지식과 사랑, 삶의 이유까지도 그가 제게 모두 가르쳐 주었죠.
이제 제가 줄 차례인 거죠? <laughs> 예뻐지는 거예요. 그가 나를 가장 사랑해줄 수 있는 모습으로.
탁한 공기. 얼마 동안이나 이 방 안에 있었을까. 목에선 씁쓸한 쇠맛이 감돈다. 완전히 굳어버린 식빵. 먹긴 글렀군. 허기가 지기는 한데 이틀이나 지났나? 젠장. 결국 완성하지 못했잖아. 몇 마디 했기로서니 남편이 이틀이나 방 안에 박혀있는데 식사 한 번을 안 가져와? 차려놓으면 다야? 식사가 아니면 끼니라도 때우도록 해야지. 그 한 번 면박 줬다고 토라진 거야? 이래서 여자란 생물이 마음에 안 들어. 미릴다! 거실에 없더라. 잠을 자는 건가? 평소엔 네 하고 잘만 달려오더니 정말 토라지긴 한 모양이군. 욕실에도 없어. 뭐, 물소리가 안 들렸으니 당연한 결과인가? 저런. 쥐가 있군. 주방 정리를 통 안 했잖아. 이상하다. 외출할 땐 늘 행선지를 귀뜸하고 나가는데. 잠깐만. 뭐야 이 바닥은? 피딱지? 피딱지 같은데? 한두 개가 아니야. 진짜 이게 다 뭐야? 피, 고름, 머리카락이 엉켜선 이건 피부 같은데? 이게 무슨... 금발... 메릴다? 미릴다의 머리카락이 분명해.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피, 피자국, 피자국. 따라가보자, 따라가보자. 그리 오래되진 않았어.
어딘가를 향하는군. 발자국. 정확히 한 보폭씩 찍혀있는 걸로 봐선 억지로 끌려가진 않았군. 가는 동안은 차분했던 거야. 일단 그건 다행이야. 하지만 미릴다! 어디 있어? 미릴다! 어디까지 가 있는 거야? 벌써 현관을 지났다고. 실험실? 실험실까지? 점점 핏자국이 선명해져. 마침내 문 앞에 멈춘 핏자국. 피가 진득히 묻은 손잡이 앞에 날 데려다 놓았군. 안에서 소리가 들려와. 미릴다, 그녀겠지. 그녀길 바래야지. 미릴다?
여보? 저예요. 안에 있어요.
진짜 사람 놀래키기는. 피를 흘린 것 같던데 다쳤으면 다쳤다고 이야기를 해야 병원에 데려갈 것 아니야.
당신을 기쁘게 해드리려고 그랬죠?
무슨 헛소리야 지금.
들어오세요. 절 봐주세요. 예쁜 제 모습을 보고 예전처럼 다시 사랑해주세요.
뭐라는 거야? 당신은 충분히 아름다워. 철없이 굴지 말고 어서 나와.
사랑해주지 않으셨잖아요. 하지만 이젠 예뻐요. 24시간 옆에서 지켜주고 싶을 거예요.
그간 내가 너무 심하게 굴었던 모양이군. 그 순한 양 같던 여자가 마녀처럼 꾀를 쓰는 걸 보면 핏자국은 자학의 흔적인가. 여행이라도 같이 가야겠어. 이봐, 성형이라도 한 거야? 그런 건 의사한테 맡겨야지. 변변한 마취제도 없이.
여보, 저 예쁘죠? 예쁘죠? 저 어때요? 예쁘죠?
예쁘다고 해줘요. 여보? 거기 계세요? 어딨어? 여보, 저 예쁘죠?
신이시여, 용서하소서. 제 아내를 용서하소서. 또한 벌하소서. 천사를 타락하게 한 못된 악마인 저를 부디 벌하소서. 나는 똑똑히 보았다. 실험실에 있던 아내의 마지막 모습을.
예쁘다고 해줘야 하잖아. 여보, 저 예쁘죠? 그렇죠? <laughs> 저 예쁘죠?